Circular Quay. Circular Quay는 베넬롱 포인트와 록스 사이에 시드니 코브의 북쪽 가장자리에 있는 호주 뉴사우스웨일즈의 항구다. 서큘러 퀴는 시드니에서 관광객이 꼭 들리는 곳으로 산책로, 보행자 전용도로, 공원 및 레스토랑 등이 잘 갖추어져 있다. 페리 부두 버스장 및 기차역이 있으며 부두의 모양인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다. 이 시드니 코브는 1788년 1월 26일 영국의 죄수선단인 포트 잭슨에 의해 최초 함대가 처음 착륙한 곳이다. 쿡 선장에 의해 호주 동부 지역이 자기 고향 사우스웨일즈와 비슷하다고 하여 뉴사우스웨일즈로 명명하고 영국 영토로 만든 후 백인들은 그들이 필요로 하지 않는 땅에 원주민 보호구역을 설정하여 원주민들이 그곳에서만 생활할 수 있도록 본래 살던 땅에서 이주시켰고 부족 집단을 해체시키고 주지사의 임시 캠퍼스 하우스는 코브의 동쪽에 세웠으며 서쪽 해안은 감옥 및 숙소 등 초기 정착의 중심이 되었다. 이로 인하여 그 후 시드니시가 생기고 발전하게 된 것이다. 시드니 코브 해안의 첫 번째 부두는 1792년경이며 1802년에는 식민지 최초의 공공부두인 호스피탈 와프라고 불리는 목재 골조 부두가 있었다. 코브의 동쪽은 식민지 초기에 사람이 살지 않았을 때 살게 되어 나중에 그의 이름을 따서 베넬롱 포인트와 베넬롱 아파트먼트의 이름이 붙여졌다.
19세기 초 서큘러 퀴의 동부 해안 전체를 주지사가 관장했지만 일부 상업활동은 해안선을 따라 개발되었다. 해군 조선소는 1818년에서 1822년에 맥쿼리 주지사에 의해 네 곳의 수립부두가 생겼다. 서큘러 퀴는 인공해안으로 1837년부터 1844년에 지어진 것이며 항구는 원래 반원형 부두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부두의 실제 모양이 반원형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주지사의 거주지가 1840년대와 1850년대에 현재의 정부 청사로 올라간 후 맥쿼리 스트리트를 확장, 현재의 모습을 갖게 되었고 거리와 해안 사이의 지역이 양모 교역의 상업용 부두로 발전하여 맥쿼리 거리 대부분은 양모 가게가 많이 생겼다. 1860년대에 서큘러 퀴 3면 모두는 부두와 창고로 되어 있어 아직도 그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러나 1870년대에는 상업 운송 활동의 대부분이 서큘러 퀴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대형 선박이 드나들게 되자 해운 활동은 서쪽에 있는 달링하버로 이동하여 상업적 운송이 없었기 때문에 항구는 승객 수송에 대부분 사용되고 있다.
최초의 페리 선착장은 1879년 남부 해안에 건설되었고 1890년대부터 페리 터미널이 생겼으며 서큘러 키는 시드니 페리 네트워크의 중심이 된 것이다. 이곳은 주중 주말을 가리지 않고 특별 이벤트 행사가 있어 관광객은 물론 시드니 시민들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항상 붐벼 산책로와 노천 식당이 많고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로 연결되는 통로가 왕립 식물원의 넓은 녹지까지 계속 이어져 있어 더욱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다. 서쪽에 있는 산책로는 해안을 따라 병사들의 병원, 포경창고 등을 볼 수 있으며 시드니 코브의 정착지인 록스로 이어진다. 여기에는 역사적인 건물과 신비한 통로를 배경으로 하는 카페, 레스토랑, 상점 및 주말 시장이 열리고 있어 관광객은 물론 현지인들도 많이 찾는 곳이다. 또한 해안을 따라 계속 가다 보면 하버브릿지와 거대한 돌 파일론과 노스포인트가 있는데 이 지역은 결혼식 사진 촬영지로도 유명하다.